네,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이해식입니다. 오늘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법청문회 후 통과된 채해병 특검법, 6월 국회 내 처리해 진실을 100일 하에 드러내겠습니다. 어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채해병 특검법 입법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시작부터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등 세 사람의 핵심 증인은 선서를 거부했습니다. 또한 VIP 경로서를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게 전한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을 비롯 대부분의 증인들이 대통령의 경로와 대통령실의 외압 관련된 결정적인 질문에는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선서와 증언을 거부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형사소송법상 형사소추 또는 공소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드러날 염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달리 말하면 재판을 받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선서와 증언을 거부한 것입니다. 간접적이지만 스스로 죄가 있다고 자백한 셈입니다. 직접적인 증언도 있었습니다. 신범철 국방부 차관은 당시 대통령과의 통화가 사건 회수와 관련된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재은 법무관리관은 대통령실 임기훈 비서관에게 전화가 와서 경북경찰청에서 전화가 올 거라는 얘기를 해줬다는 답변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직접적인 개입과 대통령실의 외압이 있었다는 증언이었습니다. 이제 수사로 밝혀야 합니다. 입법청문회에서 증인들이 염려한 바로 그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을 특검 수사를 통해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법사위에서 입법청문회 후 채해병 특검법을 통과시킨 만큼 특검을 통해 채해병 순직 외압 사건의 전모를 밝혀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도망갈 수 없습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입법청문회 직후 이어진 채해병 특검법 심사를 앞두고 줄행랑을 쳤지만 특검법은 통과됐듯이 거부하고 회피하려 해도 사건의 진실은 대낮같이 밝아올 뿐입니다. 7월 19일은 채해병 순직 일주기입니다. 더 이상 진실 규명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6월 임시국회 내에 채해병 특검법을 반드시 처리하고 지난 1년간 유가족의 가슴에 피멍을 들이며 파렴치한 거짓과 기만술로 국민을 우롱해온 자들이 누구인지, 왜 선서와 증언을 거부하고 거부권마저 동원해서 진실을 가리려 했는지 100일 하에 드러내겠습니다. 다음 브리핑입니다. 제22대 국회 열차 18량 모두 출발합니다. 떠난 뒤에 손 흔들지 말기 바랍니다. 어제 오후 우원식 국회의장 주재로 여야 간 원구성 협상이 있었지만 또다시 결렬됐습니다. 몇 번째인지 이제 세기도 힘이 듭니다. 22대 국회가 개헌한 지 한 달이 다 돼가지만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집권 여당이 국회 발목 잡기를 계속하고 있으니 통탄할 노릇입니다. 경제가 어느 때보다 어렵습니다. IMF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합니다. 고통받는 서민의 삶을 번연히 지켜보면서 산더미처럼 쌓이고 있는 민생 현안을 무시한 채 언제까지 몽니만 부릴 셈입니까? 물가는 오르고 대출금 이자 부담은 늘어 국민들의 삶이 뒷걸음질치고 있습니다. 카드론이 역대 최다이고 연체율은 10년 만에 최고입니다. 뒷걸음질치다 넘어지고 마는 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폐업자 수가 전년 대비 11만 명이 급증해 곧 100만 명을 넘길 거라고 합니다. 코로나 때보다도 좋지 않다. 이게 나라냐라는 아우성이 곳곳에서 들리고 있습니다. 민생뿐이 아닙니다. 외교 안보 영역에서도 위기가 커지고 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는 군사동맹에 가까운 조약을 맺었고 정부는 우크라이나의 살상무기 지원을 검토하면서 한반도의 안보 상황이 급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회는 이 문제를 논의할 국방위와 외통위를 구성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22대 국회 임기가 시작된 이후 800여 건 가까운 법안이 제출돼 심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민은 일하기를 거부하는 국민의힘을 용납하지 못할 것입니다. 민주당도 국회법 거부 사태를 마냥 인내하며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국회의장이 정한 시한까지 상임위 배정안을 제출하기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기다려줄 수 없습니다. 22대 국회 열차는 주말이 끝나면 18량 모두 출발합니다. 떠난 뒤에 손 흔들지 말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방탄을 위한 소위 친위부대 호위무사들의 충성 경쟁이 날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수사망이 이재명 대표를 향해 조여오자 대장동, 백현동 개발, 또 대북송금 등 관련 수사를 이끈 검사 4명에 대한 탄핵 소추를 추진하는 데 돌입했습니다. 국회법상 탄핵 소추안이 발의되면 법사위가 행정조사권을 발동할 수 있다는 것을 노린 전형적인 이재명 방탄을 위한 입법권 남용입니다. 민주당이 이렇게까지 막무가내로 추진하고 있는 것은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이 모두 사실이라는 방증이며 발등에 떨어진 불처럼 다급한 상황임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제 야당 단독으로 진행한 법사위 회의에서는 순직 해병대원 특검법 입법 청문회를 개최한 뒤에 법률 제정안은 통상 20일의 숙려 기간을 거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기간을 건너뛰고 발의된 지 불과 22일 만에 초고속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이 문장만 다시 하겠습니다. 어제 야당 단독으로 진행한 법사위 회의에서는 순직 해병대원 특검법 입법 청문회를 개최한 뒤에 법률 제정안은 통상 20일의 숙려 기간을 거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기간을 건너뛰고 발의된 지 불과 22일 만에 졸속 통과시켰습니다. 일방 통과된 특검 법안에는 특검 후보자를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한 명씩 추천하고 대통령이 이들 가운데 한 명을 임명하게 돼 있습니다. 21대 국회에 제출됐던 특검 법안의 독소 조항이 더 독해진 것입니다. 게다가 입법 청문회에서 보여준 민주당 의원들의 태도는 오만함 그 자체였습니다. 윽박지르기, 협박하기, 조롱하기가 민주당 의원들이 증인들을 대하시는 기본 태도입니까? 토다지 말고 깨끗하게 사과하라. 또 끼어듭니까? 퇴장하세요. 반성하고 오세요. 정청래 위원장은 증인들이 설명을 부연하거나 위원장 허락을 받지 않고 발언했다는 이유로 윽박지르고 증인들을 퇴장시키기를 반복했습니다. 한술 더 떠서 박지원 의원은 한 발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으라고 해요라며 조롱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무소불위 단독 운영의 청문회를 열어놓고서 12시간 넘는 시간 동안에 증인들을 몰아세우기에만 혈안인 민주당 의원들의 모습을 국민들께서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수사기관이 적법한 절차에 따라 진행하고 있는 사안을 굳이 정쟁의 장으로 끌고 와서 증인들에게 윽박지르고 조롱하는 민주당 의원들의 고압적인 태도는 그저 국민들의 눈에 보기에 당대표를 향한 충성 경쟁일 뿐입니다. 이재명 공화국에서 내린 긴급명령에 이재명 공화국에서 내린 충성, 죄송합니다. 이재명 공화국에서 내린 긴급명령에 호위무사들의 커져만 가는 충성 경쟁의 모습이 대한민국 제1야당의 현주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